토끼 드롭스 이천십일 따뜻한 감성이 전해지는 애니메이션의 명작. 이천십일 년에 방영된 애니메이션 토끼드롭스는 보는 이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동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일상의 소소한 행복과 가족의 의미를 재조명하는 이야기로 삼십 대 싱글 남자 다이키치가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뒤로하고 조카인 여섯 살 소녀 린을 돌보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변화를 그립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고 책임감에 휩싸인 다이키치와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린 사이의 유대감은 관객들에게 따뜻한 위안을 줍니다. 섬세한 그림체와 리얼한 캐릭터 묘사는 이 작품의 매력을 더하며 일본 애니메이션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마음을 어루만지는 토끼드롭스는 잊고 있던 가족의 소중함과 성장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환상적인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작품 속에서 다이키치는 린에게 서툴게나마 아버지 역할을 자처하며 순조롭지 않은 양육 과정 속에서 독자들에게 진정성 있는 가족 사랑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더불어 사회의 싱글 대디에 대한 편견과 양육에 관련된 다양한 사회적 이슈들도 섬세하게 담겨 있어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일본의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성이 어우러진 이 작품은 관계의 중요성과 개인의 성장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시청자에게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풍성한 감정선을 담은 스토리텔링과 음악은 토끼드롭스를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예술작품으로 승화시킵니다. 토끼드롭스는 특히 그 사실적인 내러티브와 감성적인 스토리라인으로 인해 일본 내외에서 호평받았으며 이는 가족과 사랑에 대한 보편적인 메시지가 어느 문화권에서든 공감을 얻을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각 인물의 내면을 섬세하게 묘사한 대사와 상황, 설정은 이 애니메이션의 심도 있는 인간 교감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듭니다. 또한 토끼드롭스는 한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세대 간의 연대와 사랑을 통해 삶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교훈적인 면모를 지닌 작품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메시지는 주인공 다이키치의 눈을 통해 이루어지는 성찰과 더불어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생생하게 묘사된 일상 장면들과 린의 해맑은 웃음은 마음속 잔잔한 감동을 이끌어내며 친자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아이를 자신의 삶으로 끌어안는 대인 다이키치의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가족의 가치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토끼드롭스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망각한 간단한 진리를 상기시켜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